이재명 대통령의 첫 국무회의에 주목해야 할 이유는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실에서 3시간 넘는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김밥 한 줄과 물 한 잔으로 회의를 이어가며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여전히 기존 내각 장관들과 새로 임명된 비서진들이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회의 전날 밤 비상경제점검 TF를 점검하며 모든 부서의 보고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대리인으로 국민 중심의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빠른 국정 운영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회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려고 서로 웃으면서 진행하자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새로운 원내대표 경선 시작. 6.3 대선 패배 후 권성동 대표 사임, 후임 찾기 급물살. 이번 선거의 핵심 키워드는 경력과 중립입니다. 김기현 나경원 의원, 지난 경험 토대로 유력 후보로. 김 의원은 언론중재법, 나 의원은 전 장관 압박 경력이 강점. 둘 다 친윤계 이미지, 당내 합의 걸림돌 가능성. 김도읍, 김상훈 등 중진 의원들 계파색 짙지 않아 주목. 새 원내대표는 비상대책위원장과 조기 전당대회에 영향 미칠 것. 권성동과 권영세, 김용태 비대위원장에게 사퇴 압박. 정치적 압박은 종종 리더십 교체의 시발점이 됩니다. 대선 패배의 책임을 둘러싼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새 비대위원장 임명에 정치적 의도가 숨겨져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원내대표는 후임 선출 전까지 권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김 위원장은 사퇴를 거부하고 기회를 재평가하고자 합니다. 김 위원장의 개혁 강조는 여전히 평가됩니다. 권영세는 사퇴 압박을 부인했습니다. 미래는 여전히 미정입니다.